이번 발렌타인데이에 남편에게 무엇을 만들어줄까 고민하다가 예전에 한번 만들어줬던 whoopie pie를 제대로 다시 한번 만들어줬어요. 정말 부드럽고 맛있어서 남편이 물개 박수를 쳐줬어요. 그리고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저도 맛있게 잘 먹었어요. 초코빵 부분은 정말 부드러우면서 초코맛이 진하고 버터크림은 적당한 단맛과 부드러움으로 왜 whoopie pie라는 이름이 지어졌는지 이해가 갈 맛이었어요. 버터밀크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버터밀크에는 식초나 레몬이 들어가야 되는데 식초나 레몬 팔 그램에 우유 백십이 그램을 섞어서 한 오 분가량 냅두면 윗부분에 덩어리가 져요. 이게 버터밀크인데 미국의 오래된 전통 베이킹에는 이게 특히나 많이 들어가는데 일반 우유로만 만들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이제 가루류끼리 계량을 해보도록 할게요. 중력분 이백십 그램, 베이킹파우더 오 그램, 베이킹소다 일 그램, 코코아파우더 칠십이 그램. 코코아 파우더는 반드시 베이킹용을 써야 하며 꼭 채를 쳐줘야지 안 뭉쳐져요. 반죽 만들 때는 얇은 핸드믹서기 날을 사용하시고 버터크림 만들 때는 두꺼운 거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넓고 깊은 볼에 실온에 둬서 말랑말랑해진 버터 백칠십 그램을 넣고 핸드믹서기로 크림화 시켜주세요. 너무 열심히 말고 그냥 잘 풀릴 때까지만 크림화 시켜주세요. 풀린 버터에 설탕 이백 그램과 소금 이 그램을 넣고 핸드 믹서기로 또 잘 섞어주세요. 벽면에 묻은 건 스파츌라로 정리해준 다음에 또 한번 핸드 믹서기로 돌려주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설탕과 버터가 섞이면 멈춰주시면 돼요. 계란 한 개 넣고 잘 섞일 때까지 핸드믹서기로 또 섞어주세요. 아, 그리고 이름의 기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미국 아이들이 너무 맛있게 먹어서 낸 감탄사 whoopie에서 기원하여 탄생된 케이크 샌드위치 쿠키예요.
이제 액체류를 넣어줄게요. 아까 만든 버터밀크 백이십 그램, 커피 육십 그램. 케이크 쿠키의 핵심은 요 커피인데 커피와 초코가 만나면 아주 진하고 풍미 좋은 초코 맛을 내줘요. 핸드믹서기로 잘 섞어주는데 액체를 넣고 오래 돌리면 분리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데 어차피 가루를 넣어줄 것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당황하지 마세요. 스패츌라로 벽면 한번 정리해 주시고 채쳐 준비해 두었던 가루를 이제 사용할 것인데 반 정도 먼저 넣고 핸드 믹서기로 조심히 돌려주세요. 어느 정도 섞이면 나머지 반을 넣고 이번에는 스패츌라로 잘 섞어주세요. 나머지 반을 스패츌라로 섞는 이유는 가루가 너무 사방에 날릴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스패츌라로 어, 섞어줄게요. 쿠키 스쿱 지름 오 센티미터로 떠서 간격 두고 종이 호일이나 데프론 시트에 올려주세요. 총 이십 스쿱이 나오는데 한 판에 일곱 개 정도 올리면 좋아요. 이백 도에서 예열한 후 백구십 도에서 구 분 구워졌어요. 전 총 세 판을 구웠고 오븐에서 나온 케이크 쿠키는 바로 rack에 올려서 식혀주세요. 이제 스위스머랭 버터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흰자에 설탕 넣고 중탕한 후에 휘핑하여 머랭을 만든 후에 버터와 섞는 기법인데요. 스위스머랭 버터크림은 실패할 확률이 적고 작업성도 좋아요. 그리고 만들기 어렵지 않고 맛도 좋은 착한 버터크림이에요. 레터링 케이크나 빈티지 케이크 만들기에 적합해요. 저는 깍지 팔백육 호로 준비를 한번 해보았어요. 계란 흰자 세 개를 준비해주세요. 볼에 계란을 깨고 나서 노른자를 건져내는 것이 제일 깔끔하고 쉬운 방법이에요. 저는 이날 빅토리안 케이크까지 만들어서 버터크림을 좀 많이 만들었어요.
설탕 이백 그램을 계량하여 넣어주세요. 어, 빵, 초코빵 부분도 그렇고 버터크림 만들 때도 크림은 줄이시면 안 돼요. 냄비에 물 조금 넣고 중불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준비해둔 흰자와 설탕 볼을 올려주세요. 냄비에 물이 직접적으로 볼에 닿는 것이 아니라 수증기로 볼을 데워줄 거예요. 설탕과 흰자 볼을 올리고 위스커로 지속적으로 섞어주세요. 중불에 중탕으로 칠십 도까지 머랭 온도 올려야 하는데 온도계가 없다면 만졌을 때 뜨끈한 상태이고 설탕 알갱이가 안 만져지고 찐득거림은 잘 된 거예요. 볼을 이때 냄비에서 내려도 돼요. 뜨거운 냄비에서 내린 후에 뾰족하고 단단한 머랭이 생길 때까지 고속 휘핑해주세요. 휘핑은 머랭 온도가 삼십 도로 떨어질 때까지 계속 해주셔야 돼요. 즉 실온으로 떨어질 때까지 단단하게 머랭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영상보다 좀 더 폭신폭신한 상태가 되면은 완성된 거예요. 뿔이 만져봤을 때 서 있으면은 딱 좋은 상태예요. 말랑말랑한 실온 버터 이백칠십일 그램을 작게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저속으로 버터 한 수저씩 넣어가면서 핸드믹서기로 섞어주세요. 참고로 버터를 넣으면 머랭이 죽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계속해서 정량씩 넣어가면서 섞어주시면 돼요. 버터를 다 섞었으면 바닐라 extract 육 그램을 넣고 섞어주세요. 바닐라 extract 넣기 전에 한번 맛보면은 anglaise드 버터크림 맛이 나요. 그 기본 마카롱 사이에 들어가는 필링이요. 만약 버터크림이 너무 묽으면 냉장고에 십 분 정도 넣어놓고 굳힌 후에 사용하시면 돼요. 준비해놓은 짤주에 담아서 사용해주시면 돼요. 짤주 없으면 좀 두꺼운 비닐에 넣고 잘라서 사용하셔도 돼요.
그럼 이제 샌딩을 할게요. 버터크림 외곽부터 열심히 삥 둘러서 짜준 다음에 가운데를 채워주세요. 가운데에 딸기잼을 한 티스푼 올려도 정말 맛있어요. 빵 부분은 정말 초코케이크 시트지처럼 부드럽고 맛있어서 그냥 커피랑 먹어도 완전 완전 맛있어요. 버터크림도 맛보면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서 뚜껑 열고 크림 부분만 어, 긁어서 먹고 싶을 정도예요. 아메리칸 초코파이라고 불리우는 이 우피파이는 초코파이보다 더 초코맛이 진하고 버터크림의 맛이 크리미하고 풍부해서 우리나라 초코파이의 어른 버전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만들기도 어렵지 않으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